호이!
어? 이거 코야 건가? 뭔가 들어있네? 손이 검어졌어! 네미야, 왜 그래? 나 손 좀 씻고 올게. 아, 뭐야 이거. 징그러. 이거 누구 가방이야? 어? 피카츄다! 뭐가 들어있지? 징그러! 뭐야 이거? 어, 시커매졌어. 대체 뭐가 들어있는 거야? 이쪽도 시커멓게 됐어. 아, 대체 뭐야? 아예 안 씻겨져. 코야한테 가방 만지지 말라고 말해야 되는데. 코야, 만지지 마. 내가 잘 뜯어줄게. 아파. 이게 아니야, 아파. 오래 기다렸지? 코야랑 네미가 잡아온 문어로 타코야키 만들었어.
아!
자, 어서 먹어.
예! 타코야키, 타코야키.
쭈쭈루. いただきます。
호빵맨부터. 맛있다. 맛있다. 코야! 코야! 코야!
コウくんねみちゃんキッズライン。
예! <laughs> 위에 건 내 방이야. 같이 있어. 미끄럼틀 타자. 꽤 넓네.
와.
예! 예! 오, 나 이상하게 내려온 것 같아. 예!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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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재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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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야 어디 갔지? 음? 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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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코야? 에? 어! 네비야, 여기 어디야? 응? 코야? 어디 갔지? 야호! 코야! 응? 없어. 응?
코야? 코야? 예! 야호! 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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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우후! 이, 우, 오! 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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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야 대체 어디로 간 거지? 아! 어! 코야? 어? 이거 코야 맞지? 코야 맞지? 응, 코야 맞네. <laughs> 아니, 코야 대체 어디 갔다 온 거야? <laughs>
누구야, 누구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Yellow가 수상해. Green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Not me, not me.
노랑이야.
Yes, you. Yes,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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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Green을 봤어. 현장을 봤어. 범인, 범인.
Green, green.
Green 수상해.
왔어, 왔어! 왔어!
범인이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옐로야. 아니, 아니, 아니야. 정했어. 정했어. 옐로지. 정했어. 당해. 절대 범인이야. 정했어. 절대 노랑이야. 절대 노랑이야.
はい。
절대 노랑이야.
はい。
절대 노랑이야. 절대 노랑이야. 안녕, 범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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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범인.
Bye bye. No! Ah!